이중배상금지 가보도록 할게요. 국배법 삼 조 이 항 일 항 단서 조문 먼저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어떤 경우에는 뭘 하지 못한다를 우리가 이중배상금지라고 부르나요? 첫 번째, 그 이중배상 금지되는 공무원 내 조문 자체를 기억하셔야 돼요. 정말 다치기 좋은 공무원들. 군인, 군무원, 예비군, 그 다음 마지막 또 다치기 좋은 경찰 공무원. 소방공무원은 안 들어가 있죠. 나온 적도 없지만. 그럼 간혹, 이건 꽤 자주 나오죠. 최근에도 나왔고요. 공익근무요원. 이중배상 금, 여기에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가죠. 그 다음에 전투경찰 순경. 이건 들어가요. 지금은 없어진 군종인데 현역 신분이었기 때문에 들어가요. 그 다음 경비교도대원. 안 들어가요. 국방부 소속이 아니고 경, 법무부 소속이기 때문에 거의 공익이랑 똑같다라고 보시면 돼요. 얘네들은 이중배상이 금지되지 않는다. 주로 공익이 많이 출제가 됐고, 두 번째, 이 군인, 군무원, 예비군, 경찰 공무원이 직무행위 중 다쳤어야 되는데 이 직무행위는 전투훈련만 말한다? 그냥 다 포함한다. 정확하십니다. 다 포함되는 거죠. 그래서 한 글자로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일반 직무집행도 포함함. 그래서 뭐 그 교통경찰 공무원이 순찰 중 그 낙석 사고 당한 사례도 이중배상을 금지시켰던 사례, 이 두 가지 기억하시면 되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세 번째 요건이죠. 어떤 걸 청구할 수 있으면 뭘 청구하지 못한다가 바로 이중배상 금지의 개념인가요? 보상 청구할 수 있으면 배상 청구 못한다의 개념이죠. if 보상 청구가 가능하면은 배상 청구하지 못한다가 바로 이중배상 금지의 결론인데, 그럼 첫 번째, 보상을 받았으면이 아니에요. 보상을, 보상을 청구할 수 있으면입니다. 그럼 뒤집어 말해보면은 여기서 한 너다섯 가지의 쟁점이 나오게 되는데, 만약에 내가 일하다 다치긴 했는데 보상 청구가 불가능하다. 그럼 아주 나이스죠. 배상 청구는 가능하게 되는 거죠. 이때는 배상 청구 가능함이 되는 거고, 두 번째, 보상 청구가 가능했는데 그 보상 청구권이 시효가 완성돼 버렸다. 끝나버렸다. 그럼 이렇게 글로 보면 바로 답이 보이실 거예요. 배상 청구할 수 있다, 없다? 없죠. 왜요? 가능했잖아요. 시효 소멸한 건 네 탓이다라고 보는 거죠. 이 경우에는 배상 청구 못한다. 기억을 해두셔야 되고, 그 다음 이게 보상 청구냐 아니냐로 또 보는 정말 지엽적인 것 판례들을 좀 기억하셔야 되는데, 자, 올해 국가직 구급시험에 기출됐던 내용이에요. 경찰 공무원이 공무원연금법상 공무상 요양비를 받았다. 보상 받은 거로 보나요? 안 받은 거로 보나요? 보상 아닌 걸로 봐요. 공무원연금법상 공무상 요양비는요. 즉 보상이 아니라는 말은 공무원연금법상 요양급여 받고 또 뭐 받을 수 있다? 배상 청구도 할 수 있다, 그 말이죠. 반면 이거는 보상이다. 그러니까 배상 청구 못한다. 군인연금법, 국가유공자예우법, 보훈대상자 지원법. 어쩔 수 없이 법 이름을 좀 기억하셔야 돼요. 시험이 최근에 많이 나오고 있어서 그렇죠. 군인연금법, 아, 다 쓰기엔 조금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교재를 읽으면서 말씀드릴게요. 어딨나요? 사백십팔 페이지 맨 밑에 있는 내용들이죠. 자, 읽어볼게요. 사백십팔 페이지 마지막 그 네모 이 번의 세 번째 꼭지. 다른 법령에 따른 보상을 지급받을 수 있어야 되는데 다른 법령에 따른 보상 동그라미 세 가지 법 보이실까요? 암기하셔야 돼요. 국가유공자, 군인연금, 보훈보상 대상자. 거의 다 군인분들이 적용받으시는 거겠죠, 이런 것들은. 반면에 보상 아닌 거는 어떤 법? 공무원연금법. 올해 기출된 최신 판례 중에 하나예요. 그 다음 바로 밑에 꼭지. 보상 받을 수 없으면은 배상 청구가 가능한 거고, 다음 꼭지 받을 수 있었는데 시효 소멸됐네? 그럼 못하는 거고요. 그 다음 페이지 맨 위에 내용도 올해 국가직 지방직에 모두 출제가 됐던 거죠. 자, 이걸 리버스 시키면 어떻게 되나요? 먼저 배상 받은 다음에 보상 청구하는 거. 그동안 출제됐던 거는 야, 법에서는 보상 청구 가능하면 배상 청구 못한다고만 적어놨을 뿐 배상 받았다고 보상 청구 못한다는 규정은 없으니까 배상 청구 가능하다, 보통 요렇게 출제가 됐었는데 최신 판례 때문에 그것도 법을 나눠서 보셔야 돼요. 정말 귀찮아졌죠? <laughs> 자, 그게 사백십구 페이지 맨 위에 두 법이에요. 보훈보상자법 뭐 또는 국가유공자법 다 같은 건데 그거는 배상 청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동안 요 판례만 출제가 됐었다가 그 밑에 있던 내용이 올해 지방직 구급시험에 처음 출제됐던 판례죠. 군인연금법상 보상금 받으면은 먹고 끝나지 배상 청구할 수 없다. 요건 이심 판사님도 틀렸다 그랬죠. 이심 판사님도 그동안 우리 공부한 것처럼 어, 가능하다고 한 거예요. 대법원 판례가 그동안 배상 받았으면 보상 청구 가능하다라고 했으니까. 근데 대법원에서 군인연금법은 다르다라고 날려버렸죠. 그럼 왜 그러냐? 그냥 케바케입니다. 군인연금법을 살펴보면은 어떠한 명목이든지 간에 네가 돈 받았으면은 절대 배상 청구하지 못한다는 조문이 있나 봐요. 그렇기 때문에 보상 청구 못한다는, 네가 사망보상금 받으면은 그, 그 경우에는 청구할 수 없다. 다시 국가배상 받은 경우에는 군인연금법상 사망보상금은 청구할 수 없다. 꼭 구별해서 기억하시도록 할게요. 달리 말해서 내가 먼저 배상 청구 받았을 때 군인연금법상 보상 청구는 청구할 수 없는 거고, 왜 군인연금법 조문상 명목을 불문하고 어쨌든 이 사고 난 걸로 돈 받았으면 절대 보상 청구 못한다는 조문이 있어서 그래요. 이와 달리 보훈보상자법에는 그런 조문이 없기 때문에 배상 청구에서 배상 받았을지라도 보상도 받을 수 있음. 예, 정말 귀찮은 판례지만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